불편함을 느낄 때 그때 수술 받는 것을 권장하시고, 이 조현정님께서 그 선천성백내장 약시시래요.
음, 맞습니다. 예.
그래서 구 년 전에 돋보기 안경 대용으로 알티산 렌즈 삽입술을 받으셨다고 하시는데요.
예.
근데 수술 후 한쪽만 부유물이 떠다니는데 다른 병원에서 이제 재검사를 받아야 할지, 그동안 시력 저하는 없으셨대요.
음. 아, 그 알티산이든지 뭐 어떤 수술을 했든지 안 했든지 그 부유물이 떠다니는 거는 비문증이라고 얘기하고요. 비문증은 대개 유리체라는 게 이게 투명한 젤 같은 구조물인데 여기에 뭔가 조금 노화 현상이든지 뭔가 변성이 생기면 그게 제일 많이 와요. 대부분은 그거고, 드물지만, 드물지만 그러니까 그런 이제 왔다 갔다 보이는 비문증이나 부유물이 백이라고 하면 오 정도는 망막에 이제 구멍이 뚫리거나 문제가 생겨 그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거는 수-, 수술하신 병원에 가서 좀 망막이나 그런 거 딴 데 문제가 없는지 정확히 검사를 해보시고, 망막 문제가 아니라면 그거는 조금 불편할 수는 있지만 조금 그냥 좀 시간이 좀 옅어질 수도 있거든요.
네.
좀 참든지 좀 적응이 될 겁니다. 그러니까 그건 검사를 먼저 본인의 눈을 제일 잘 아는 수술하신 병원에 가서 하는 게 제일 좋고, 그게 너무 멀다 그러면 뭐 근처 안과 가서 얘기하고 해보셔도 되죠.
음. 아, 네, 알겠습니다.